저는 하이닉스를 그냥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해요. 추세 추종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이닉스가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그때 매도를 하려고 해요.
선진짱 대표님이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 왜냐면 활동을 그렇게 많이 안 하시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김작가 티비 출연해서 이제 SK하이닉스가 그 당시 구만 천육백 원대 삭발 신공, 삭발 공약을 걸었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일 년 뒤에 이거보다 떨어져 있으면 <laughs> 난 삭발을 하겠다. 사실 그 사이에 이제 떨어진 기간도 있긴 했었거든요. 한 이게 하이닉스 육만 원, 칠만 원.
어, 많이 떨어졌죠. 제가 알기로는 아, 그렇죠.
네, 그때 저는 야, 삭발하는 건가? <laughs>
삭발 위기까지 갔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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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했는데 일 년 지났을 때는 사실 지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 구만 천육백 원보다는 좀 더 비슷한 가격이었었고, 딱 이 년 만에 백 퍼센트.
그렇죠, 맞습니다.
사실 이 대형주잖아요. 이 시가총액 이 이 위, 삼 위 종목이 백 퍼센트 온다는 거는 굉장히 힘든 건데, 최근에 일단 근황이랑 출연을 또 이번에 대표님이 출연 요청해 주셨죠.
예, 맞습니다.
어떤 근황은 어떻게 되시고 요청하신 이유는 뭐예요?
네. 제 생활을 좀 장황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애가 셋인데 셋 다 초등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들어가서 요즘 와서 좀 시간이 나더라고요.
네.
이게 시간이 좀 나서 제가 또 인생을 어떻게 살아볼까 좀 고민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주변의 선배님들, 선배님들을 벤치마킹 하게 됐는데, 제가 존경하는 이제 투자자 중에서 그 남산주성 형님이라고 아시죠?
네.
가투소.
어...
가투소에서 이제 스터디를 몇 개를 운영하세요. 후진 양, 양성도 하고 본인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여성 스터디도 하시고 그러세요.
네.
여성 멤버들 모아갖고 주식 스터디 좀 지도해 주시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도 제가 나이가 이제 한 이제 내년에 오십입니다.
네.
오십이라서 젊어 보이긴 하지만 오십입니다.
몇 년생이신 거죠?
칠십육 년생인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님 나이로 하면 사십칠 세고 그냥 원래 우리 나이로 하면 사십구 세입니다.
정부의 나이로는. 아.
네, 그래서 나이에 비해서 많이 동안이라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네, 네. 웃지 마시고요.
<laughs> 방금 전에 이거 너무 <laughs> 밈 같은 것처럼 퍼질 것 같은 느낌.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뭐를 좀 해볼까 하다가 최근에 또 이제 그 마음 맞는 지인들이랑 사무실을 좀 열었어요. 동탄 근처에서.
어, 동탄이요?
그래서 예, 동탄이에요. 예, 동탄 근처에서 사무실 열어서 거기서 거기서 사무실에서 이제 스터디도 좀 모집하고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세 개 정도 하, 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열심히 하는 스터디. 제가 이제 주식하는 후배에 스터디하는 데를 방문을 했는데 그 후배가 그 집이 수원인데요. 수원 근처에 구축 아파트에다가 아파트를 열고 거기다가 오십 명이서 스터디를 하는 거예요. 스터디를 열 명이서 다섯 팀을 돌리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매일 스터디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갔는데 평일날 일곱 시 반에 갔는데 열한 시 반까지 스트레이트로 네 시간을 스터디를 하더라고.
네네.
그러니까 이 스터디라는 게 이제 그 기업 분석한 거 발표하는 스터디를 말씀드린 거예요.
음.
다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그 일곱 시 반에 와서 열한 시 반까지 평일날 스터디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근데 그거 보고 아, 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또 생각을 많이 해서 좀 제가 참여할 수 있는 스터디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대구에 있는 이제 포주랑님이라고 제가 또 존경하는 투자자 계시는데 그분은 이제 약간 이제 후진 양성하면서 스터디를 관리해 주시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쉽지 않죠.
그래서 그런 스터디도 하나 하고 싶고, 전 남산형님처럼 또 여성 스터디 같은 것도 좀 해서 좀 이렇게 저변을 넓히고 싶다 이제 이런 마음도 들어서. 근데 제가 또 지명도가 되게 낮잖아요. 그래서 지명도를 올리, 올리려면 <laughs> 김 작가님 채널에 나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한번 출연을 하고 또 하이닉스 마무리도 줘야 되니까 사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얘기도 하고 제가 김 작가님 버프 받아가 스터디 홍보도 좀 하고 그러려고 이제 최근에 이제 모집하려고 계획 세우고 있습니다. 아직 모집 공고는 안 냈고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하이닉스부터. 하이닉스 아, 본론 가야죠.
아, 바로 본론 들어가요?
그게 제일 핵심이니까.
아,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대표님의 핵심은 이제 홍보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 채널에서 하이닉스를 얼마나 잘 설명해 주냐에 따라서 알아서 사람들이 들어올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이닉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에 정말 강력하게 추천했죠. 뭐 삭발 신공까지.
네.
실제로 이제 일 년 지나서 떨어졌더라도 했을지 안 했을지 알 수는 없죠, 여러분. 어쨌든 화면에 영상에 그 기록을 남긴다는 거는.
아, 삭발 커트라인을 안 넘겼어요. 왜냐하면 구만 천육백 원보다 일 년 후에 낮으면 삭발한다는 건데 그때 십일만 원, 십이만 원 가 있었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네, 십만 원 넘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네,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올랐으니까 일단 그 당시에 왜 그렇게 강력하게 추천했는지랑 실제로 그때 말한 이유 때문에 오른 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유란 건 계속 바뀌는 거니까 추적 조사하면서 뭐 더 물을 탈 수도 있고 뭐 불을 탈 수도 있고 아니면 손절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셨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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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쵸. 어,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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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일단 이제 제가 말씀드린 투자 포인트 중에서 가장 강한 투자 아이디어는, 매수 포인트는 더 이상 나빠질 게 없다예요. 우리가 흔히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한 이 년 정도 가거든요. 과거에도 그랬고 매해 이 년마다 상승 사이클이 반복되고요. 이렇게 상승 사이클 탈 때 이제 러프하게 한 이 년 정도 되고요.
네.
하락 사이클 탈 때가 한 러프하게 또 한 이 년 정도 돼요.
음.
앞선 사이클을 좀 얘기하면은 앞선에 이제 상승 사이클일 때가 이천십칠 년이었거든요. 이천십칠 년은 소위 말하는 이게 서버 사이클이었어요.
음.
클라우드 업체들 있잖아요. 아마존, 그 다음에 뭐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이 서버를 갖다가 증설하면서 하이닉스 기준으로 레거시 반도체가 한 마진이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나왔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슈퍼 사이클이라고 뭐 난리가 났었어요.
네.
그래서 그때 사이클이 하나 있었고, 그 직전에는 우리가 아는 저기 코로나 사이클이에요. 공급망이 교란이 됐었거든요. 근데 공급망이 교란이 되니까 이제 물류가 안 돌잖아요. 근데 계속해서 이제 물류가 안 도니까 반도체 디램 수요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물류가 안 도니까. 그래서 이제 가수요 같은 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언택트라고 옛날에 생각나세요?
음.
언택트 수요라 그래갖고 집안에 갇혀 있으니까 막 피씨랑 뭐 서버 수요 같은 거 되게 많이 늘어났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이클이 있었고, 근데 그게 이제 물류가 돌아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어떻게 돼? 물류가 이제 공급이 활발해지다 보니까 이제 디램 공급 같은 공급망들이 풀려버리고, 그 다음 언택트 수요가 줄어들고, 그러면서 하락 사이클이 왔어요.
그렇죠.
근데 하락 사이클이 왔는데, 근데 거기다가 뭐까지 있었냐면은 그 러우 전쟁까지 왔었죠.
러우죠.
그 러우 전쟁 왔었고, 그 다음에 연준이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금리가 인상되니까 사람들의 가처분 소득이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수요에 영향을 미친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논리가 뭐였냐면, 그 이십이 년 이제 하반기 기준으로 어 우리 경제는 시스템 위기까지 반영된 수준이었다는 게 제 큰 투자 아이디어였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리먼이나 이런 그 경제 위기, 금융 위기 있었, 있잖아요. 그런 주가까지 반영된 레벨이었어요. 사실 주가가.
근데 이제 그때 코스피 주가가 한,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한 이천백에서 한 이천이백 정도 됐었거든요. 그 외국인이 봤었던 이제 달러 환산 지수로 보면은 실제 이제 주가는 한 코스피가 천이백, 천삼백까지 간 거예요. 제가 이거 존경하는 윤지호 센터장님이 계속 하시는 말씀인데, 한국장에서는 가장 성과가 좋을 때는 buy the dip 전략이 제일 좋거든요. 우리는 채찍 효과라는 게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우리 채찍 제일 끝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들이 채찍 손잡이면은 이렇게 흔들리면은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제일 채찍의 끝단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 제일 많이 흔들리거든요, 보통 경제가.
그 당시 코스피 이천삼백육십육이었네요.
어, 더 내려갔을 텐데?
이상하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이니까 유월 이십오일.
아니 아니 아니. 연말에 더 내려갔어요.
아, 그치, 그치. 연말.
예, 최저점 기준으로.
연말.
예, 한 이천이백 정도 갔을 거예요.
연말에 이천백인가, 백, 아, 이천백오십인가.
예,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정도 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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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맞아.
제가 잘한 거랑 실기한 거를 좀 말씀드리면, 보통 이제 하이닉스가 피비알 일 배 정도에서 저점을 형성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하이닉스가 이렇게 커, 크게 적자가 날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이십이 년 삼 분기, 사 분기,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일 분기까지 적자가 났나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십이 년에 삼, 사 분기, 이십삼 년 일 분기 뭐 요때까지 적자가 막 몇십 조씩 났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잘못 본 거죠. 저는 이제 왜냐하면 하이닉스가 구만 원대 주가면은 피비알 영 점 구 배대라고 생각했거든요. 흑자면은 자본이 계속 쌓이니까 피비알은 내려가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그건 제가 잘못 본 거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말씀드린 얘기지만 주가는 우리가 점으로 잡을 수 없거든요. 주가를 점으로 잡는 거는 하나님 영역이거든요. 뭐 칠만 삼백 원이 저점이야, 뭐 육만 구천팔백 원이 저점이야, 이거는 사람의 영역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다만 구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가 이 저점 선으로 보면 저점 구간이라는 걸 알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제 김 작가님 채널에 나왔을 때가 그 유월 달이었고, 제가 이제 구만 천육백 원인가에 이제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그 해 뭐 다른 채널에도 몇, 몇 군데 나가고 제 텔레그램 음성 채팅에서도 저는 칠만 원대도 계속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구만 원대, 팔만 원대, 칠만 원대 계속 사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어, 심지어는 그 SK하이닉스 네이버 종목 토론 게시판 가면 선진짱 욕이 한 이삼십 개 써 있습니다. 선진짱 삭발해라. 하여튼 뭐 그랬었는데 저는 뭐 아무렇지도 않았고, 다만 좋은 가격이 온 거에 대해서 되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떨렸어요. 하이닉스가 사실 이제 칠만 원대 가격이면 저는 뭐 앞으로는 보기 힘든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몰빵하다시피 투자를 했었죠, 저는. 예.
하이닉스 더 나빠질 게 없다. 그게 가장 큰 것 중에 하나인데, 그러면 어쨌든 지금 그 이후로 이제 떨어질 때마다 더 사셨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아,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금액이 좀 크니까 음. 그때 이제 제가 김 작가님 채널에 출연했을 때 제가 막 손해본 금액 같은 것도 계좌로 일부 보여드렸을 거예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손해 되게 그때도 많이 본 상황이었고, 그 다음에 연말에 이제 대주주 요건 때문에 제가 손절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야 샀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십이 년도에 제가 정확하게 기억 안 나지만 이십이 년에 제가 전체 계좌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까지 갔었고요. 그 다음에 그해 연말에 이것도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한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마감했을 거예요. 마이너스 이십에서 이십오?
전체 계좌가 이십이 년에 마이너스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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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전, 예, 그게 이제 마이너스 한 이십에서 이십오인데 사실 근데 그거는 그렇게 잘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십삼 년.
왜냐면 지수가 그렇게 떨어졌어도 그 당시에 이제 그 돌이켜 보시면은 뭐 태조 이방원이라고 해갖고 오른 섹터도 많았었고 어 이득 본 푸신 잘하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마이너스 한 이십오 퍼센트 손해 봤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그때 생각했던 게, 아 내가 뭐 이득은 못 봤어도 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대로 끝났으면은 그에 잘했다고 생각했었어요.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는 게 원래 그렇거든요. 계속 그렇게 벌기가 힘들고 매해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면 좋겠지만 한국장은 그렇게 하기가 좀 힘들어요. 매크로 영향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엠디디라고, 엠디디가 이제 최고 지수 대비 최고 그 저점 지수가 엠디디거든요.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엠디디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중반대까지 나와요. 일 년 기준으로. 그러면 뭐 지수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중반까지 빠지면 종목은 마이너스 사십, 오십 퍼센트짜리 종목이 수두룩하게 나오거든요. 하락할 때 자기가 얼마나 조, 그 자기 conviction 있는 종목을 보유하고 길게 가지고 있냐가 되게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주식을 현금 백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코스닥이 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 그때는 좀 레버리지를 일부 쓰기도 하거든요. 예, 그, 그래서 그때 대비해서 이렇게 제, 내, 제가 사고 싶은 종목 리스트도 마련해 놓고, 얘가 좀 빠졌는데, 그래서 아무튼 제가 실기하긴 했지만 구만 원대부터 칠만 원대까지는 굉장히 튼튼한 하방이 있다고 생각했고, 반도체 사이클상 회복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했거든요. 반도체가 보통 바닥을 어떻게 다지자, 다지냐면요. 이제 보통 재고가 쌓인다는 기사가 되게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재고의 그 뭐라 그러죠? 단위만 틀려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는 기사 보시면은 뭐 몇 조 단위로 재고가 쌓였다는 말이 나왔고, 어, 이십이 년에는 몇십 조 단위로 재고가 쌓였다는 말이 나왔거든요. 거의 역대급 재고였거든요. 그 다음에 그때쯤 가면은 각종 경제 전문가들이 나와서 우리나라 망했다, 막 금융위기다 막 나오기 시작해요. 뭐 좌파 정권일 때는 우파 경제 전문가가 나와서 망했다고 하고, 우파 정권일 때는 좌파 경제 전문가가 나와서 우리나라 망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렇게 신문에서 뭐 우리나라 뭐 위기다 나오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그때부터 이제 주가 엄청 빠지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증권사 추정치들이 내려가요. 그 다음에 디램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크론이랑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삼 사가 가점을 하잖아요. 그러면 바닥은 언제가 잡히냐면 이 삼 사가 감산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감산 얘기가 나오고 재고가 피크 아웃되고 그러면 바닥이 잡혀지는 거거든요. 그게 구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까지 가정이었고, 그래서 그 바닥만 잡으면 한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버티면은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었죠. 근데 여기서 사람마다 좀 다르게 주식을 투자해야 된다는 게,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 주식 투자 경력이 좀 오래됐고 운이 좋아서 좀 자금이 좀 크니까 저는 이제 집중 투자할 만한 대상으로 저는 하이닉스를 말씀드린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개별 종목에 자신 있는 분들은 코스닥 중소형 뭐 반도체 장비주 같은 거 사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굳이 여기 채널은 또 크고 구독자님도 많고 하니까 중소형주 말씀드리는 거는 좀 채널에 안 맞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이 구독자들님들도 다 같이 살 수 있게 하이닉스를 말씀드렸고, 저는 그때도 이제 제 나름대로 자신 있었지만 항상 제 예상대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오기까지 이 년 걸렸고 주가도 이제 한번 더 많이 내려갔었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뭐 운 좋게 돈은 벌었죠.
자, 그럼 궁금한 거 여기서 지금 파셨습니까? 요건 얘기해 줘야죠. 이제 이 년 전에 그렇게 강하게 얘기했으면 <laughs> 지금 비중을 좀 줄였는지 아니 하나도 안 팔았는지.
아, 이제 이거 삼성전자 얘기할 때 얘기하면 안 돼요?
왜, <laughs> 왜요?
같이? 아니, 왜냐하면 제가 이거 아 가지고 있어요.
짧게라도 대답해 주세요. 아, 가지고 있다.
예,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지금은 하이닉스를 좀 줄이고 전자를 늘리고 있어요.
네. 아, 가지고는 있지만 어쨌든 비중을 조금 줄여 나가고 있...
아, 왜냐면 비중이 백 퍼센트니까 줄일 수밖에 없죠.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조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짓궂은 질문일 수 있고 아니면 조금은 좀 더 객관적인 정보를 얻게 한 정보입니다, 여러분.
비중 백 퍼센트인데. <laughs> 아, 네.
언제나 이제 선진짱 대표님께서 이제 너무 투자를 잘 하시겠지만 어떤 전문가가 이야기를 해도 사실은 그 사이에 시간이 지나기 때문에 수많은 변수들에 의해서 내가 예측한 대로 주가는 올랐지만 내가 예측한 이유랑 실제 오른 이유는 다를 수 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에 선진장님 나와서 하이닉스 너무 싸다, 뭐 여러 가지 사이클 이제 돌아간 대로 했겠지만 많은 분들이 딱 지금 하이닉스 떠오른 이유로 생각했을 때 떠오르는 거는 어?
아, 에이치비엠. 아,
에이치비엠인데? 그때 선진장님이 에이치비엠 얘기는 안 하는 것 같거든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요런 <laughs> 갭이 있잖아.
아, 아, 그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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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 예, 이걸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는 에이치비엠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예, 저는 뭐 이거는 뭐 제가 요걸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근데 그때 에이치비엠 몰랐지만 이십이 년 말에 인구 감소랑 생산성 감소가 반영이 돼서 이십삼 년에는 로봇주가 잘 갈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음.
그래서 제가 로봇주 투자는 했어. 이건 제가 잘난 척 하려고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근데 로봇주 투자는 했는데, 근데 에이치비엠은 진짜 전혀 몰랐어요.
아.
진짜 일도 몰랐고. 근데 보세요.
그러니까.
그 하이닉스 기준으로 주가를 보시면 저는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찍고 어느 정도 회복을 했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십삼만 원, 십사만 원은 갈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네.
에이치비엠 없었, 없었어도.
없었으면.
그러면 제가 제일 처음에 생각했던 투자 아이디어가 뭐였어요? 내 재산을 집중 투자를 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다는 제 투자 아이디어는 맞았는데, 거기다가 에이치비엠이 쉽게 말해서 운 좋게 얻어 걸린 거예요.
아, 그건 운이 좋았다?
예, 운이 좋았죠. 백 퍼센트 운이죠.
아, 네.
예, 운이 좋아서 하이닉스가 이십만 원 넘게 간 거죠.
아.
근데 싸게 사면 그런 기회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싸거나 그러면, 아니, 물론 에이치비엠은 굉장히 큰 호재지만 호재가 있으면 주가가 많이 튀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번 사이클은 에이치비엠이, 에이치비엠이 붙었지만 이천십칠 년 사이클에는 김 작가님 서버가 붙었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스마트폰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각자 평탄한 사이클에 뭔가 다 이유가 다 하나씩 있어요. 이십 년 사이클에는 언택트가 붙은 거잖아요.
네네네.
코로나 때문에. 제가 에이치비엠은 생각은 못했지만 이번 사이클에도 뭔가 하나는 붙을 수 있으면 내가 훨씬 더 알파를 얻을 수 있다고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그래서 중요한 건 싸게 사고 버티면 그 우, 운이 붙는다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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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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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리고 그 대신 무턱대고 싸고 사는 게 아니고 반도체 업황이나 산업에 대한 이해가 좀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반도체 사이클이라는 거는 항상 이 년 주기로 왔고 그 이 년마다 수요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아이티 기기에 대한 수요나 아이티에 대한 수요 같은 게 줄어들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상승률의 차이인 거지. 근데 이제 이십이 년 때 이때는 정말 이제 수요도 준 거죠. 뭐라 그러죠? 골이 깊으면 산이 높다고.
아.
이 사이클이 이렇게까지 밑바닥 갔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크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사이클이 하이닉스 기준으로 보면은 하이닉스가 최초로 피비알 두 배를 넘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 점 이 배인가 그래요. 그러면 역대 사-, 상단 피비알을 넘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에이치비엠 빨도 있었고 사이클 하락폭이 너무 넓, 컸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에이치비엠은 제가 뭐 백 퍼센트 운이라고 말씀드리고, 어, 어.
자, 그럼 여기서 그 질문 궁금한 거는 음. 투자에서 운이란 뭘까요? 우리가 이 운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사실 투자는 정말 저는 백 퍼센트 자기 실력으로 되는 거는 진짜 힘든 영역 같아요. 저 수많은 전문가분 인터뷰 해봤지만 가치주로 돈을 많이 버는 분들도 물론 평소에서 많이 버시지만 이 가치주가 뜨는 그 기간을 만나야지 버는 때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볼게요.
네.
예, 우문현답일 수 있는, 있지만 보통 종목을 저는 이제 한 일 년은 가져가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럼 일 년을 가져가면요, 일 년 동안 종목이 꾸준히 이, 삼 퍼센트 오르는 게 아니에요. 그 일 년 정도 보유하고 있으면 실제 오르는 기간이 한 달 정도, 한두 달, 뭐 심지어는 이 주?
음.
그만큼 올라서 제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보통 한 일 년 정도 보유하면은 어, 한 백 퍼센트 정도 갈 종목을 찾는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 주나 한 달 정도에 이제 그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러고 제가 투자 경력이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 저는 이제 한 제가 투자를 한 십 년 정도 해서 한 십억에서 삼십억? 저는 그 전주에 홍춘욱 박사님 출연하셨죠.
네네네.
그때 좀, 좀 얘기를 감명 깊게 잘 봤었는데 홍춘욱 박사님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우리나라 상위 일 퍼센트 부자가 순자산 삼십억이고 십억만 가지고 있으면 십 퍼센트 부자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그렇죠. 십 퍼센트죠.
예, 예. 근데 제가 뭐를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해갖고 슈퍼개미가 되거나 뭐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 물론 지금도 슈퍼개미 아니지만 투자를 꾸준하게 올바르게 하다 보면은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그게 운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투자를 한 십오 년 했지만 지금 정도 자산을 번 게, 어, 한 이십일 년, 그 다음에 이십삼 년, 요때가 제 전재산의 한 뭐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삼 년의 전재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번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복리로 계속 쌓이다 보니까 자산이 쌓이는 속도가 최근에 이제 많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죠.
음. 음.
제가 작년에 이제 자산이 불어나면 이제 작년에 많이 벌면은 작년에 제일 큰 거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국장에서는 buy the dip일 때 용기 내야 된다고.
음.
그럴 때 이제 이십 년, 이십일 년 때 많이 벌었고, 투자에서의 운의 영역이라는 거는 본인이 그냥 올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꾸준히 열심히 투자를 하다 보면 운이 오는 시기가 있는데, 그 운이라는 거는 그냥 자기 본인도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하다 보면 뭐 하나님이 감동해서 운을 주시겠죠, 뭐.
자, 그러면 사이클 계속 얘기해 주셔서 지금 반도체 사이클 지금은 그러면 어느 지점 정도 와 있고 이거 언제까지 좀 지속될까요? 지금 이 좋은 반등 사이클?
이게 지금 사실 지금 좋은 거랑 나쁜 거가 약간 좀 상충해 있거든요. 나쁜 점은 적어도 기한상으로는 지금 사이클이 이 막바지 기간이에요. 아까 제가 그 보통 상승 사이클 이 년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아주 러프하게 봐도 우리가 이십삼 년 일월부터는 주가가 올랐거든요.
그렇죠.
사실요. 그럼 이십삼 년 일월부터 주가 올랐다고 치면은 지금 이십삼 년 일월부터 쳐, 치면은 이십사 년 일월 가고 이십오 년 일월 되면은 주가가 상승 사이클 끝나는 거예요. 사실 이 년이라고 했잖아요.
음.
아이고 이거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반 이상 지나간 거죠. 아.
뻑큐를 내
일 년 반 정도 된 거죠, 지금.
네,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예, 얼마 안 남았고, 그 다음에 지금 말하는 에이아이 사이클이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번에는 슈퍼 사이클이다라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근데 그거는 이번에도 다르다라는 거는 저번 사이클과 저저번 사이클도 다 있었던 얘기거든요.
얼마 안 남았다.
이천십칠 년 때도 하이닉스가 그 최고점 대비해서 피이알이 세 배, 네 배 갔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번에 슈퍼 사이클이라고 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서버 디램 과잉 공급 나왔었잖아요. 증설을 크게 해서. 정리를 하자면 이제 리스크로 볼 만한 거는 이제 상승 사이클 이 년으로 봤을 때는 막바지 구간인 거 맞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게 항상 전 사이클에도 안 통했다는 거. 근데 좋은 점은 우리가 이제 에이치비엠을 빼놓을 수 없거든요. 에이치비엠은 주문형 메모리예요. 여기서 요 얘기도 좀 해야겠다. 제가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방송 전문가나 이제 기관 투자자 아니라서 제 배움은 되게 많이 낮을 수 있어요. 그다음 저는 이제 근근히 이제 먹고 사는 생계형 전업 투자자라 참고만 하시고 너무 맹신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에이치비엠 얘기 계속 해보면 에이치비엠이 이제 주문형 메모리예요. 주문형 메모리라는 거는 뭐랑 비슷하냐면은 파운드리랑 비슷하거든요, 사실. 파운드리가 이제 주문 받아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디램은 원래 우리 레거시 디램이라고 하는 거는 commodity예요. 그냥 생산해놓고 너네 사갈 거면 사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 에이치비엠은 이제 주문, 엔비디아한테 주문 받아갖고 생산하는 거잖아요. 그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는 피이알이 항상 삼십 배 정도는 받고 있거든요. 비메모리 파운드리 주문 받다 보니까 마진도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이닉스랑 삼성전자에 비해서 피이알 배수가 되게 높아요. 한 삼십 배 정도 유지하고 있고. 근데 제가 이제 굳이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valuation이라는 게 에이치비엠 때문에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은 이것도 이제 비공식적이지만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는 지금 하이닉스 기준으로 한 오피엠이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받는다고 하고 있거든요. 그 시장 전문가들이. 왜냐하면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가 지금 뭐 마진이 뭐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육십 퍼센트 후반대. 그래서 에이치비엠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나오는데, 그러면은 요 에이치비엠에 대해서는 쉽게 말하면은 파운드리 value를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일 분기 하이닉스 매출이 한 십, 십이 점 오조 정도 되거든요. 어, 얘네 하이닉스 아이알에서 일 큐 매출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에이치비엠 매출이라고 했거든요. 매출로 따지면 십이 점 오조에 어, 십 퍼센트면 일조 이천억 정도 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뭐 한 예를 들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마진 남는다고 치면은 영업이익이 육천억 정도 나온 거예요. 그냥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육천억 곱하기 사 하면 이 점 사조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안 되겠죠. 왜냐하면 더 늘어나겠죠. 왜냐하면 연말 기준으로는 한 에이치비엠 매출이 한 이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냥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러프하게 올해 만약에 에이치비엠으로 영업이익을 삼 조 했다고 치면 요 삼 조에 대해서는 피비, 피이알 배수를 삼십 배를 줄 수 있어요. 계산상으로는. 그럼 삼 조에 삼십억 하면 구십 조가 나와요. 시총이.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valuation 뚜껑이 열린 거죠.
그래서 그런 논리로 피비알이 이 배수가 넘어간 거고. 그러니까 저처럼 피알로 하는 사람은 없어요. 에스오티피로. 에스오티피는 이제 이게 부분 부분별로 이렇게 이제 valuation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애널리스트들 논리가 다 그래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때문에 이제 이 상단을 연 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목표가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이닉스를 그냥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해요. 추세 추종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이닉스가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그때 매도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뭐 하이닉스가 한 삼십만 원 갔어. 아, 삼십만 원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음, 이번에는 아니다.
예, 예. 그러면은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빠지면 뭐 이십육만 원, 이십칠만 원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꺾이면 매도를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음.
이 호기가 상단이 얼마나 열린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어.
제가 보기에는 뭐 사이클의 끝이랑 주가 상단은 뭐 이것도 저는 하나님 영역이라 생각해서 인간이 맞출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어. 이제 선진짱님에게 이제 질문을 남겨주신 분이 그 원문을 그대로 말씀드리면, 하이닉스 이전 뭐 backtesting 피비알을 봤을 때 이 점 육 정도가 가장 높은 수치였을 때 이제 하이닉스가 이 점 오에 도달했는데, 예전에 매수할 때 아이디어가 피비알 일 이하였을 때 안전하게 살 수 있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는 최고 고점이 안 돼 매도를 어떻게 하는지 좋은 방법일지 궁금하다고 했는데, 그건 방금 이제 해주신 게 답이 되겠죠?
예, 그거에 대한 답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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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끝까지 가보자, 이번 사이클에.
네. 끝까지 이제 어쨌든 뚜껑이 좀 열릴 수 있는 여지가 에이치비엠 때문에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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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대신에 조-, 신규 매수는 아닙니다. 저는 신규 매수는 삼성전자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지금 신규 매수는 아니다.
지금 살려면. 예, 하이닉스.
알겠습니다.
예.